안녕하세요. 강원도 평창군 봉평면 정음이네 유니크가든, 저는 정음이 아빠.
네, 저는 정음이 엄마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분양 소식 또 나무 굴취 소식 같이 엮어서 한번 영상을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지난번에 지금 사진에 보고 계신 나무를 저희가 충남 지역에 가서 직접 작업을 해가지고 저희 매장에 가지고 왔었습니다.
네, 네.
네, 그때 보시는 이 밭에서 에메랄드 그린을 크기가 어느 정도 된 걸 가지고 왔었죠?
네, 1.2 정도 되는 나무들만 캐왔었어요.
네. 네, 1.2m를 위주로 해가지고 저희가 먼저 작업을 했는데, 요번에는 조금 작은 나무를 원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조금 더 작은 나무 위주로 그렇게 작업을 좀 하려고 계획을 잡았습니다.
네. 네. 예. 네, 네. 네.
요번에 주로 분양하는 나무는 크기가 어느 정도 급이죠?
네, 1m 정도에서 1.1 그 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1m는 좀 넘을 것 같고요.
네.
1.2m는 안 되고, 네, 그러는 나무인데, 보통 제가 이제 그날 직접 가가지고 끈을 묶고 했는데 대체적으로 크기가 1.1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바로 보시는 요 화면의 나무들이 주로 해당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요 나무를 저희가 분양을 합니다.
네.
네, 언제 작업을 하죠?
바로 내일이죠?
바로 내일이니까 요일상으로는 수요일이죠.
수요일입니다.
네, 4월 17일, 예, 4월 17일 수요일에 저희가 이제 직접 충남에서 작업을 합니다.
17일 수요일. 네. 네.
네. 자, 제가 이번에는 제가 일하느라고 영상을 많이 못 찍었어요.
네.
그래가지고 지난번 영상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난번 영상이죠. 겨울 색상이죠, 아직 그래서.
네, 겨울 색상이에요.
네.
조금 이제 벗기는 했는데 완전히 100% 녹색으로 다 돌아오진 않았었어요.
네. 네.
네, 대체적으로 나무의 그런 느낌이나 모양 이런 것들만 좀 참고하시라고 영상을 좀 지난번 영상을 일부만 편집을 해가지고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요 나무들 중에서 요번에 주로 작업하는 나무들이 대략 1m 1, 네, 110, 그러니까 1.1m 정도, 예, 그 정도 1m에서 1.1m 정도 되는 나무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가장 중요한 게 역시 가격이죠.
네, 그렇죠.
네, 가격은 얼마로 생각을 하면 될까요?
네, 25,000원입니다.
네, 한 그루 소매가 25,000원으로 저희가 분양을 합니다.
네. 네, 네.
지난번 1.2m 한 그루 소매가가 40,000원이었죠?
네.
네, 그거에 비해서 가격이 좀 크기가 작아지니까 가격도 좀 다운이 되고, 여러모로 저희가 감안을 해가지고 나무 심으실 분 또 이쁜 나무 심으시라고 가격을 조금 낮춰서 조정을 했습니다.
네, 네. 그런데 이제 이 그린이 그 20cm 차이가 생각보다 되게 커요.
네, 엄청 커요.
다른 나무보다 <laughs> 옆에 같이 놓고 보면, 네.
네. 블루 에로우는, 네, 블루 에로우는 1m하고 1m 20하고, 아, 조금 크네, 이런 느낌 드는데, 에메랄드 그린은, 예, 네,
네. 폭까지 이렇게 빵빵해지니까 옆에 같이 1m랑 1.2m 나무를 놓고 보면 엄청 차이 나네 이런 생각 들더라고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1m는 아담하네 이런 느낌 들고 1.2m 되면은 벌써 내 가슴 높이까지 이렇게 올라와요.
네. 네네.
예, 그리고 1.5m가 되면은 내 눈높이까지 올라옵니다.
<laughs> 네네.
그러니까 나무가 체감되는 정도가 굉장히 달라요.
네.
지금도 이제 화면에 보시면은 조금 크네 하는 나무가 1.2m, 3m 요 정도예요.
그렇죠. 네.
그리고 조금 작네 하는 나무가 지금 바로 오늘 얘기하는 1.1m, 그러니까 1m에서 1.1m 사이가 되는 겁니다.
1m. 네네. 네네.
그래서 실제 나무를 딱 봤을 때 체감하는 정도가 그 미터급에 따라서 좀 많이 좀 차이가 좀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내일, 그쵸? 4월 17일에 분작업을 해서 이제 주문 전화도 받고요.
네.
가능하면은 그날 바로 밭에서 바로 받으시는 분의 주소지로 용달차를 잡아서 직접 보내드릴 수도 있습니다.
네.
네, 맞죠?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골치 않은 나무 1.1m급으로 한번 보여드렸고, 가격 얘기해드렸고, 그리고 주문 전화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네.
네, 나무 심으실 분들, 제가 여기 이 밭의 나무 품질은 보증을 합니다.
네.
네, 좋은 나무 심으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지금까지 강원도 평창군 봉평면 정음이네 유니크가든, 저는 정음이 아빠.
네, 전 정음이 엄마였습니다.
네, 사진에 보시는 예쁜 나무 정원에 심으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